우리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어린이를 특별히 사랑하고 축복하는 성광교회 예배에 함께하신 여러분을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예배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고 어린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드림트리 유치부가 어린이 주일을 맞이해 오늘 오전 10시 30분에 인형극 예배를 드립니다. 은혜롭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교회와 사역을 위한 기도회로 드립니다. 우리 교회와 사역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에 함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선교회가 주관하는 어르신 봄나들이가 5월 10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장소는 순천 정원 박람회장이며 70세 이상 참여하실 분들은 오늘까지 사무실이나 소그룹 인도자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지난 3일 감리교 신학대학교 채플에서 성을 쌓는 자는 망하고 길을 내는 자는 흥한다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젊은 신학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체험해 생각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어 미래 한국교회를 섬기는 탁월한 목회자로 성장하고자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싫어요. 안 왔으면 좋겠어요.
따로 예배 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따봉!
매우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책이나 설교를 통해서 듣던 사실을 흔적을 보면서 하나님을 더욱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믿음을 더 지켜야 되지 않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깔뱅이 서서 직접 성경 말씀을 강해해 주었던 교회 강단과 그분이 앉았던 의자의 모습을 보면서 아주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불의와 불합리한 시대상에 맞섰던 우리 그 믿음의 선배들의 용기와 담대함, 현장에 와서 실감할 수가 있었고 나 자신이 좀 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
평생에 잊을 수 없는 저희 신앙의 기초가 된 것 같은 기분입니다. 앞으로 더욱더 믿음으로 행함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다짐하는 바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뛰는 그것들이 모두가 다 새로웠습니다. 저 자신도 믿음의 장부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신앙생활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면서 저도 믿음에 대한 도전을 다시 새롭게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분들의 놀라운 신앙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앞으로 나의 삶이 저런 개혁자의 삶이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의 결심도 갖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믿음으로, 더욱 십자가로, 더욱 말씀 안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겠습니다.
저는 여기 온 것만으로 너무 행복하고요. 다음 세대들을 키워내는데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도 같이 나왔으면 참 좋겠어요.
그 믿음의 선배들에 대한 발자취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신앙에 정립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성도 간의 교제도 많이 생기고 너무 기쁘고요. 루터 정신을 이어받아서 믿음을 굳건히 갖고 살아갈 걸 생각하고 있어요.
예전에 목사님한테 성서대학을 공부했던 기억들이 독일의 가이드님의 설명에 의해서 그때 당시 마음으로 많이 울고 다녔던 것 같아요.
오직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루터 목사님의 끈기와 인내와 담대함을 보고 저도 도전을 받았습니다.
루터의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 저희가 이렇게 참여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올릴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너무 기쁩니다.
얀 후스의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행하라는 그 유언이 두고두고 제가 우리 자손들에게도 전해야 될 유언이지 않을까.
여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그리고 집사님들과의 교제가 너무 좋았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여러분, 믿음의 스토리를 증언함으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삶에 눈물 자국이 마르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시편 56편을 따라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성광교회 교인들의 눈물이 주의 병에 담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눈물이 담겨진 병이 있을 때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특별히 여러분 두 가지, 성광교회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여러분의 삶으로 눈물을 흘리셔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우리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가지가 우리 세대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게 넘겨줄 가장 중요한 신앙의 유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가지를 놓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원하던 것을 나는 다 얻었다. 누리고 싶은 낙은 무엇이든 삼가지 않았다. 나는 하는 일마다 다 자랑스러웠다. 이것은 내가 수고하여 얻은 나의 몫인 셈이었다. 그러나 내 손으로 성취한 모든 일과 이루려고 애쓴 나의 수고를 돌이켜보니 참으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고 아무런 보람도 없는 것이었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